자, 오늘은 그렇게 코로그 찾기가 어렵고 화나고 빡치고 짜증나는 나크시 마을에 왔습니다. 지금 마을에 딱 깔끔하게 왔는데 오자마자 반응이 있네. 도대체 얼마나 찾기 어렵길래 사람들이 그렇게 열받는지. 답 나왔네. 여기는 반응이 없어. 오른쪽에도 없어. 그러면 뭐야? 이 집이야, 이 집. 아, 역시? 그렇지. 첫 번째 코로그 찾았습니다. 출발이 아주 좋아. 끝났어, 끝났어. 어어, 이 집인가봐, 이 집. 아, 집 위에 딱 돌이 있어. 그러면 어? 잠깐만, 여기까지 돌을 어떻게 가져와? 이거 같은데? 이거를 저기 위에. 어? 에? 뭐지? 타임로그로 올리나? 아닌데요? <laughs> 아니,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올려? 아, 여기 위에 돌이 있나봐. 장난치지 마. <laughs> 장난치지 마. 뭐지? 어? 진짜 이거 타임로그로 올리는 거 맞아? 그래서 어렵다고 한 거구나. 약간 이 지붕을 이용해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맥시멈으로 때린 다음에 밖으로 안 튀어나가는 거지. 과연? 아, 아! 조금 멀리서 쳐야 하네. 이게 높이만 맞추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그렇지! 내 예상보다 더 멀리 가네. 지금 돌멩이가 여기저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하라는 거 같은데? 여기에 돌멩이 진짜 많아. 하나, 둘, 셋, 넷. Nope. 뭔데 이건? 아니 왜 박혀있냐고? 다섯 대, 다섯 대 좋다. 아, 이건 또 왜 약해? 일곱 대. 일곱. 으! 또! <laughs> 보셨나요 여러분? 쉽네. 아니 이것도 게임을 좀 하는 사람들은 어렵지 않다. 생각보다 쉬워서 좀 실망이네요. 출발이 너무 좋다. 지금 두 개 찾았는데 반응이 없어요. 왜 안 울려? 오케이, 일단 집 위로 올라갑시다. 기본적으로 집 위에 있네. 저기 위인가? 아, 왔어 왔어. 촉이 너무 빨리 왔다. 오늘도 분량 안 나오겠는데. 내가 뭘 봤냐면 위에 뭐 특별한 건 없었어. 이 횃불, 이 횃불 두 개 불 붙여주면
싸늘하다.
아니 여기 횃대가 왜 있냐고. 너무 수상한데? 이번에는 감쪽같이 속였네. 맘에 들어. 설마 항아리를 깨면 코로그를 준다 이런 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야.
차라리 여기 위에서 좀 살펴봅시다. 코로그 있을 만한 곳. 아, 이거네. 여기 웬 사과가. <laughs> 좋다 좋다. 오케이, 세 번째 코로그 찾았습니다. 마을에 있는 건 다 찾은 것 같아요. 마을에 반응이 없어. 뭐야, 너무 쉽잖아. 아, 이렇게 쉽게 찾으면 분량 안 나오는데 큰일 났다. 왠지 여기 이사키곳 끝에 무조건 있을 것 같지 않아? 여기는 무조건이지. 고민할 필요도 없다. 무조건 있어, 무조건. 오, 어, <laughs> 좋다 좋다. 아주 그냥 재밌는 장면이 많이 나오네 요즘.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없었으면 나 서운할 뻔했어. 이거다 이거. 다행이다. 제가 지금 코로그 찾기로 컨텐츠를 시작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코로그만 찾는 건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그 찾는 건 계속 찾는 거고, 코로그를 찾으면서 와우, 진짜 이거 제보했으면 <laughs> 무조건 이거 뽑히지 뽑혀. 어쨌든 그냥 뭐 이것저것 게임을 플레이하는 느낌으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굳이 표현하면 약간 브이로그, 메인 스토리랑 상관없이 브이로그를 찍는 개념으로 코로그 찾기 콘텐츠를 계속 이어가 보려고. 그러면 우리 그거 깹시다. 그거, 그 보주. 나 그거 너무 궁금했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걔가 그러고 있는 건지 너무 궁금했거든. 어? 코로그 여기에 넣는 건데 공이 딱 있네. 딱 돌이 세 개나 있네.
그렇지. 아니 너무 튕겨. 약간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 왼쪽 이 자식아. 야야! 아우 아우. 아 좋아요. 어쨌든 됐네. 자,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류네 뺏도록 합시다. 근데 이걸 어떻게 뺐지? 혹시 가디언을 잡았는데 그 가디언을 데려오면 얘가 아니겠지? 보다시피 말을 탄 난동꾼들이 이 평원을 점령해버렸어. 좋습니다. 퀘스트를 받았으니까 이것도 깨고 가야지. 말 타고 잡으면 공격력 두 배니까. 오케이. 데미지 잘 들어가. 오히려 말 타고 잡은... 말 타고 잡는 게 안 좋나? 뭔가 타격감이 좋아서 좋긴 한데. 이거 뭐야? 애들 왜 이렇게. 확실히 이거 컨트롤하기가 어렵네. 아니 아니야. 진짜 오랜만에 제가 활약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분위기 보고 무리하지 말고. 안돼 안돼! 야, 피해주고. 한 마리를 못 잡네. 오케이, 한 마리 컷. 안돼 안돼! 탈출! 비상탈출 비상탈출. 멋있다 멋있다. 아니 아니 저거 뒤로 에임 미쳤네. 적당히 하란 말이야, 적당히. 오케이, 컷. 그렇지. 분위기 너무 좋아, 분위기. 오케이! 왔다! 왔다! 보셨나요 여러분? 야, 이거지. 이게 기마전의 묘미지, 묘미. 제 채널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기마전이야, 기마전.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전해줘야지. 답례는 바라지도 않았어요, 정말.
오케이.
나 매기는 거지. 줘버려 이거. 그렇지. 좋습니다. 일단 나크시 마을로 돌아갑시다. 일단 이 아줌마 오늘 저녁은 뭘로 할까? 해물파에야가 좋아. 뭐야. 아니 재료가 부족하시면 만들질 마세요. 그래 그래, 엄마의 마음으로. 이 아저씨는 뭐지? 아라이소 해안에 몬스터들을 잡으면 된다고 합니다. 귀찮으니까 일단 두 개를 빠르게 해결합시다. 먼저 카카리코 마을 가서 염소버터 사고 서브 퀘스트 다 깨고 달성률 백 퍼센트 갑시다. 젤다투 나올 때까지 이거 그냥 장기 컨텐츠 가는 거야, 장기 컨텐츠. 설마 얘네를 다 잡아야 하는 거야? 생각보다 너무 넓은데? 어? 야, 지금 붉은 달 뜨면 안 되지 않나? 지금 붉은 달 뜨면 그나마 다행인가? 그래, 막 한두 마리 남았는데 붉은 달 뜨는 것보단 낫지. 다 보내 그냥. 자, 이제 진짜로 동아테르로 넘어갈 거야. 갈 때가 됐어. 딱 동아테르 시작하는 곳에 하나 있네. 여기 위에? 야, 쉽지 않다 도토리. 야야야, 뭐야, 화살 다 날려. 오케이. 와, 화살 너무 많이 날렸다. 아니 근데 여기 코로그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코로그 있을 나무. 또 인간 코로그 레이더가 역시. 아니, 어, 또 있어, 또 있어. 여기 코로그 밭이다, 밭. 아, 이 과녁? 설마 진짜로? 나 처음 봐. 과녁 맞추면 코로그 나오는 거. 나 소름 돋았어. 진짜 있는 줄 알고. 집에 있나? 집에 없어. 와, 뭐지? 진짜 코로그 계속 계속 반응하는데? 와, 뭘까? 어디지? 숲 중앙은 아니야. 오히려 숲 바깥쪽이야. 그게 더 말이 안 돼. 바깥쪽은 이미 다 보고 왔는데? 진짜 이거 아니겠지?
과녁이 왜 이렇게 찝찝하지? 과녁 진짜 아니지. 집인데 누가 봐도. 집 말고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 집이어야 해. 나 너무 궁금해. 이렇게까지 못 찾은 적 처음이야. 오랜만이다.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반응은 계속 있어. 오, 다이빙! 와, 이거네. 아닌데 근데? 몰라, 일단 뛰어. 여기. 깔끔하게. 이제 반응 없어야 돼. 아, 뭐야. 진짜로 빨리 장난치지 말고 나 화낸다. 과녁밖에 없어. 날 믿어. 왜냐면 숲 안에는 안 울리는데 숲 바깥으로만 가면 울려. 봐봐, 울리면 옆에 있어. 이거를 깼는데 안 울린다? 백 퍼센트. 이것 봐. 허, 허, 허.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다시 울려요. 이거를 깨면 어? 아, 아니 아니야. 바로 옆에 있잖아. 이거 하나 남았어. 오! 미쳤다. 처음 그 촉이 맞았네. 아니 근데 코로그 하나 얻기 위해 부숴야 할 표적이 너무 많았어. 진짜 가성비 최악이다, 최악. 지금까지 얻은 코로그 중에 가성비 최악이야. 이놈 이놈. 이거 얻고 끝낼 수 있어서 다행이야. 오늘 이거 못 얻었다? 나 잠 못 잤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하이랄 대지에 있는 코로그의 열매를 찾아봤습니다. 앞에서 잠깐 얘기했듯이 백 퍼센트 클리어를 목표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코로그 힌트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찾도록 할 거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유바!